예수그리스도와 압가루스 사이의 편지들에 관해 가장 최초로 언급한 사람은 4세기초 팔레스티나에서 체사레아의 주교였던 에우세비우스이다. 편지의 진정성을 위해서 에우세비우스는 압가루스가 통치했던 에테사시 메소포타미아 내의 공문서 기록을 조사하고 시리아어로 작성된 이 편지를 발견했다고 확인해준다. 그래서 자기저서 교회사에 그리스어 번역판을 넣어 출간했다. 이 편지에 관해서는 입장이 다양하다. 제레미야 존스 신부의 관찰에 따르면 영국의 일반 신도들이 이 편지를 집에 보관했다. 영국의 신도들은 일반적으로 성실과 신심을 다 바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진정한 편지로 받아들인다고 한다. 제1장 압가루스 왕이 에수에게 보낸 편지의 사본. 에데사 이왕 압가루스가 예루살렘에 나타난 착한 구세주 예수에게 인사드립니다. 당신에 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약과 약초를 쓰지 않고 병을 고쳐준다는 이야기도 자세히 듣고 있습니다. 보고에 따르면 당신은 소경을 보게 하고 절름발이를 똑바로 걷게 하고 문둥이를 깨끗게 해주고 더러운 귀신과 악마를 내쫓아 오랫동안 앓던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고 죽은 자를 살려낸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나는 아래 두 가지 가운데 한 가지, 즉 이러한 일을 하는 당신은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 자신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편지를 보내면서 간절히 부탁합니다. 수고스럽지만 이곳으로 오셔서 현재 내가 앓고 있는 병을 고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당신을 조롱하며 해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도시는 규모가 작지만 깨끗하고 우리들을 위해서는 충분히 넓은 곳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압가루스여, 여지껏 본 적도 없으면서도 나를 믿었으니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를 본 사람이 나를 믿어서는 안 되며 보지 않는 사람들이 믿고 생명을 얻을지도 모른다는 나에 관한 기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에데사 방문을 초청해준 당신의 편지에 대하여 나는 이 나라에서 모든 사명을 완수해야 하고 그 다음에는 나를 보내신 그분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나 나의 승천 이후 제자 한 명을 당신에게 보내줄 겁니다. 그 제자가 당신 병을 치유하고 당신과 주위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사해사본에 이 편지가 남아있었다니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영국의 신자들이 이 편지를 복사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액자화하여 그리스도의 사진과 곁들여 액자에 넣어두고 집안에 걸어두었다고 합니다. 주님을 보고도 믿지 못한 자들보다 주님을 보지 못하고 믿는 21세기의 사람들도 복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종교가 아닙니다. 이것은 교리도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보이시고 경고하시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말씀들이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라오시면 놀라운 주님의 신성과 만나게 되실 겁니다.